지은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오감놀이.
안녕하세요. 지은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지문나무 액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앞뒤가 검정인 이런 우드락, 제가 우드락을 이렇게 모양에 맞게 다 잘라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 도안, 그 다음에 이렇게 수성 스탬프, 풀, 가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액자를 만들 액자 홀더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이런 나무 도안에다가 자, 지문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색깔을 찍어서 이렇게 지문을 꾹꾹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한 지금 나무가 멋있게 완성이 되었죠. 자, 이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가 지금 다 잘라졌죠. 이렇게 잘라진 나무를 우리 아까 잘라놨던 우드락에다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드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우드락 위에 프레임을 붙여볼게요. 저는 양면 테이프를 미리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위에다가 프레임을 이렇게 한 개, 또 옆에다가 이렇게 두 개, 또 아래에다가 또 세 개, 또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엥 하고 우리 꿀벌 친구가 날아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액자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걸 수 있는 액자 홀더를 자, 뒤에다가 꾹 눌러주시기만 하셔도 되세요. 자, 그러면 우드락이 부드럽기 때문에 꾹 눌러서 잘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걸 수 있는 이렇게 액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